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느헤미야 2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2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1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주제는 가슴 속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느헤미야서는 에스라서 다음으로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한 역사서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역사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것으로 이해하시면서 보시면 좋습니다. 이전에 묵상한 내용 중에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히브리어 원전으로는 한 권의 책으로 묶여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문체나 언어, 내용의 연속성 때문에 같은 저자가 썼다고 보기도 합니다. 이 책이 두 권으로 나뉘게 된 것은 헬라어로 번역하던 시점과 라틴어로 번역하던 제롬에 의해 분리되고 또 현재의 형태로 자리 잡게 된 것이죠. 다행히 우리가 지지난주까지 에스라서를 묵상했기 때문에 훨씬 친밀도가 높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 시대의 상황을 다시 간략히 설명하자면 이스라엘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면서 이스라엘은 바벨론으로 끌려가 70년의 포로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고레스 왕의 칙령을 도움받아 성전 재건까지를 약속받고 돌아옵니다. 1차 포로 귀환에 스룹바벨 총독과 예수아 대제사장이 주축이 되어 폐허가 된 이스라엘로 돌아오고 이들은 성전을 재건축합니다. 본래의 솔로몬 성전보다 규모가 초라하긴 했지만 멸망한 민족으로서는 이 사역도 버거웠고 또 이에 대해 반대하고 훼방 놓는 대적들의 어려움으로 인해 6년간의 재건축을 중단하고 10년간을 쉬게 됩니다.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가 혜성처럼 등장해 나태함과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독려했고 성전은 재건됩니다. 하지만 성전의 재건으로 이스라엘의 중흥이 금세 이루어질 듯 했지만 성전은 성전대로 또 이스라엘은 예전의 죄악으로 빠져들며 신앙은 흐지부지 됩니다. 58년이 지난 시점에서 학사 에스라가 등장합니다. 바벨론으로부터 2차 포로 귀환을 믿음으로 해 나가면서 에스라 선지자는 이스라엘 땅을 영적 각성시킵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이방과의 통혼 문제를 개혁함으로써 이스라엘 민족들의 영적인 회복과 삶의 거룩함을 회복시킵니다.
그렇다고 에스라가 모든 것을 끝냈다고 쉽게 생각하지 마시죠. 어려운 일이었고 에스라 역시 힘을 내어 사역을 감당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는 동시에 누가 등장했을까요? 느헤미야입니다. 이스라엘 땅에서 에스라, 또 페르시아 땅에서 느헤미야가 영적 각성을 합니다. 회복되고 해결될 줄 알았던 이스라엘 땅의 소식을 하나니로부터 듣습니다. 1장 3절입니다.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큰 환난을 당하고 예루살렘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느헤미야는 괴로워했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2장에서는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이 일이 드러납니다. 왕이 묻습니다. 무슨 근심이 있느냐? 느헤미야가 대답합니다. 저의 고향 성읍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타 폐허가 되었습니다. 내가 무엇을 도와줄까? 나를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구체적인 사안들, 서쪽 총독들이 협조하도록 또 산림감독이 건축자재를 지원하도록 조서를 내려달라고 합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아멘. 4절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 치밀한 계획을 왕에게 대답했다고 하는데 사실 이런 계획은 하루 이틀에 스스로 해낸 계획은 아닐 겁니다. 고민했고 예루살렘의 상황들을 살폈고 주변의 도움과 조언과 도움을 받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리고 그 실행을 느헤미야가 담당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오늘 우리는요, 어떤 기도의 제목이 있을까요? 어떤 계획과 소망이 있으실까요? 네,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기도하면서 마음의 짐만 내려놓는다면 그건 반쪽짜리 기도일 수 있습니다. 도전하시고 움직여야 합니다. 예를 들면 전도를 하고 싶다. 교회의 수적 부흥을 원한다면 기도하는 동시에 전도하러 나가야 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어서 회복을 기도한다면 기도할 뿐 아니라 생계를 위한 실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또 마음이 무너진 성도를 격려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기도할 뿐 아니라 그에게 다가가 커피라도 한 잔 사면서 격려와 위로를 해야 하는 것이죠. 혹여 골방에서의 기도만으로 기도의 본분을 다했다고 생각하시면 아니 됩니다.
느헤미야는 그런 측면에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기도하고 계획했고 도전했습니다. 평안하고 안정된 왕궁에서의 자신의 삶을 유지하는 것에 힘쓰기보다 민족을 위해 또 하나님 주신 마음, 사명을 향해 움직였습니다. 11절과 12절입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아멘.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땅에 도착해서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 하나님의 감동으로 시작된 이 사역에 대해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고 홀로 준비를 시작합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살폈고 성문의 상태를 점검합니다. 직접 나아갔고 직접 계획을 세워 나갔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독려합니다. 17절과 18절입니다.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아멘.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그렇습니다. 일어나 건축합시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역사와 인간의 노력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그 어떤 무엇이 범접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는 말은 맡겨진 사명에 대한 직무유기가 되어버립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인간의 노력이 하나님의 사역에 보탬이 안 되지만 그래도 헛수고라도 해야 한다는 말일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헛수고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하나님 사랑한다는 태도이고 정성입니다. 자녀들이 어버이날이라고 하면 종이로 카네이션을 만들어 오거나 편지를 써서 엄마 아빠에게 전달합니다. 잘할게요 라는 약간 허풍 섞인 약속도 마구 적습니다. 이런 아이들의 정성에 대해 야, 너는 오늘 아침에도 엄마 말 안 들었잖아. 거짓말 하지 마 라고 하는 부모가 있을까요? 없겠죠. 부모라면 아이들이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실제가 안 따른다는 것을 이해하고 아직 어려서 당연히 부족하지 하면서 아이들을 안아주겠죠. 사랑이 마음으로 전달되는데 그런 작은 표현들이 매개체가 되는 거죠.
혹 아빠와 엄마는 나를 이해할 거야. 그러니까 카네이션도 필요 없고 편지 안 써도 충분히 이해할 거야 하고 버틴다면요. 엄마 아빠는 섭섭하거나 또는 화가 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행동이요? 노력이요? 수고하는 것이요? 네, 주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무엇으로 보여드릴까요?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사랑을 표현하죠. 마음에 주신 사명을 기쁨으로 간직하고 입술로 말하기보다 실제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움직이는 신자 되시기를 기도합니다.